자, 미츠페 여리고 어, 아, 사해 발코니입니다. 사해 발코니 미츠페 여리고 전망대인데요. 사해가 있고 저 건너편에 느보산도 있고요. 자, 여리고가 한눈에 보이네요. 자, 저기 키프로스 요새, 키프로스 요새가 헤롯 왕이 자기 어머니 따, 이름 따서 붙인 키프로스 요새입니다. 저기. 자, 옆으로 또 쭉 가면은 저기 시험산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안테나는 유대인 군부대 기지고요. 시험산이죠. 고고학적으로는 독이라고 합니다. 독. 자, 예, 여리고가 정말 아름답게 펼쳐져 있네요. 쭉 여리고 평원입니다. 저희가 여기서 봐도 평원인 거 아시겠죠? 여리고는 이렇게 요단 골짜기 평원이고 어, 사막의 오아시스라고 불리는 곳이고 종려나무의 성읍이라고 불려져 있어요. 종려나무가 굉장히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 자, 유대 광야가 이렇게 쭉 펼쳐져 있습니다. 네, 지금 일몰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쭉 유대 광야가 이렇게 펼쳐져 있죠. 네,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기 예수님께서 건너셨던 케스렐 예후드, 저 케스렐 예후드고요. 어, 엘리야가 승천했던 언덕도 있네요. 저 교회가 있고요. 저기 케스렐 예후드 이쪽 이 요단강으로 건너서 예수님이 네, 여기 여리고로 들어오십니다. 여리고로 들어오시고 네, 삭개오를 구원해 주시고 바디매오를 어, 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시고, 아, 그 다음에 키프로스 앞에 요새로 와서 어, 여기 골짜기가 와디켈트라고 하는 골짜기가 있습니다. 저기 골짜기 보이시죠? 와디켈트 골짜기, 예, 남쪽 도로를 따라서 예루살렘까지 갔습니다. 자, 여기는 아, 미츠페 여리고, 여리고의 전망대에서 촬영합니다.